게이밍 컴퓨터나 주변 기기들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기업인 리커드 게이밍에서 리커드 원이라는 게이밍폰을 출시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커드 게이밍은 앞으로 미래의 시장 확보와 모바일 제품 기술 확보 등을 위해서 리커드 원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리커드 원의 주요 사양으로 알려진 것은 칩셋은 라우스테크의 티씨구를 탑재, 저전력 사케이 디스플레이, 배터리 육천 밀리암페어가 알려져 있습니다. 리커드 원에 탑재되는 칩셋인 티씨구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티씨구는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되었고 내장 코어의 성능이 기존 티씨팔보다 무려 세 배나 높아졌기 때문에 경쟁사인 애플의 칩셋인 엠원보다 약 네 배 이상 높은 퍼포먼스를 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티씨구는 quad core plus quad core 아키텍처 조합인 로마니우스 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개는 오는 일월 이십오일 국영전기기술그룹이 개최하는 그라우스 퓨처테크 박람회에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며 리커드 게이밍은 리커드 원의 출시로 앞으로의 게이밍폰 시장, 더 나아가 스마트폰 시장 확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리커드 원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이 들어간 씨피유가 탑재된 게이밍폰이고 가격도 육십만 원부터 시작하여 최대 팔십오만 원까지이기 때문에 가격도 착한 편이라 판매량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